선우의 훌륭한, 그러니까 선우의 역량 있는 커플 매니저들이 다 모였죠. 한 분 한 분 모이고 있고, 또 한번 퇴직했었던 매니저들이 또 모이고 있는데, 그래도 당연히 우리 커플 매니저를 대표하는 우리 호주를 담당하는 박지훈 커플 매니저가 있습니다. 이 박지훈 매니저가 오늘도 싱글 여성을 추천했는데요. 자, 화목한 가정에서 성장한 분들은 결혼에 대해 긍정적이고요. 가정을 잘 이뤄나갑니다. 부모님이 보여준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죠. 배우자로서의 소양을 갖춘 인상이 좋고 아름다운 여성을 박지훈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. 93년생인데요. 영화배우 스타일이라고 합니다. 간호사가 직업인 여성이에요. 자, 영화배우 스타일의 간호사가 직업인 이 미혼 여성은 경제적인 능력이 있으면서 운동을 좋아하는, 그리고 결혼에 대한 진지하게 고민하는 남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. 93년생이고 호주에서 대학교를 졸업했고 간호학과를 졸업했습니다. 연봉이 높은 쪽의 간호사예요. 그 간호사 중에서도 연봉이 높은 쪽. 자, 부모님이 딸 둘을 두셨는데 둘째입니다. 키가 늘씬합니다. 영화배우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죠. 169cm입니다. 종교는 없어요. 뛰어난 미모에 늘씬하고 매력적인 여성입니다. 공감 능력이 좋고요. 차분하고 배려심이 넘칩니다. 인성이 훌륭하다는 얘기죠. 자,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걸 좋아합니다. 아주 오래된 영화, 오래된 책을 찾아다니면서 보는 취미가 있습니다. 일상 속의 작은 행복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데요. 퇴근 후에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일기를 쓰거나 주말에 근교로 짧은 여행을 떠나는 그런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부모님은 한국에서 퇴직하셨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 임대사업을 하는 여유 있는 가정, 그 부모님 슬하에서 성장했습니다. 자, 평생 다정하게 지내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본인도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남성과 행복하게 살아가는 삶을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 영화배우 스타일의 여성이 선호하는 남성상은요, 다정하고 예의가 바른, 그런 남성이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. 그리고 남성이 뭐 서로 통하기만 하면 나이 차이는 띠동갑까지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. 지역은 어느 쪽이든 이동이 가능합니다. 자, 남성이 좀 역량이 있어야 되겠죠. 운동을 좋아하고 대화가 통하는 남성, 빠른 결혼 그리고 자녀 계획이 있는 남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. 자, 여성분이 그 남성분들 그 인상을 좋아하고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 남성분들에게 좋은 만남의 찬스인데요. 그 대신 이분 여성을 만나려면 남성분이 자기 하는 일에서 성취를 어느 정도 이룬 좀 어느 능력남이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즐거움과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책임감 있는 남성을 만나고 싶어하는 이 외모도 좋고 성격도 좋은 여성. 자, 올해 꼭 결혼하고 싶어하는 이분 여성을 만날 남성분은 우리 박지훈 매니저에게 만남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